자, 개념원리RPM 미적분 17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보기에서 수렴하는 급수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는데, 좀 실수하시면 안 되는 게, 이 극한값이 0이라고 해서 수렴하는 건 아니라 그랬어. 수렴하는 극한값이 0이잖아. n은 1부터 무한대까지. 자, an이 수렴하면은 극한값은 0이야, 그지? 근데 역은 성립 안 한다 그랬잖아. 대신 대우는 성립하죠. 극한값이 0이 아니면 발산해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가 이게 an인데 얘 극한값이 얼마지? 차수가 같잖아, 그지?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의 극한값이 2분의 3이 0이 아니지, 그지? 극한값이 0이 아니니까 얘는 일단 무조건 발산이야, 발산. 자, 그러면 기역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죠? 자, 니은을 한번 확인합시다. 자, 니은은 요 상태에서 보면 극한값은 0이야. 극한값이 0이라고 해서 근데 수렴한다라고는 안 했어. 그지? 수렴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. 그건 이제 확인해야 돼. 자, 얘의 부분합을 구하자. 자, 부분분수꼴로 바꿉시다. 2n 플러스 1 마이너스 2n 플러스 1분의 1 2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n 플러스 1분의 1. 자, 없어지고, 자, 2분의 1 남잖아, 그지? 2분의 1은 빼자. 자, 부분합을 먼저 구한다 그랬어, 그지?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k 플러스 1분의 1. 자, 집어넣어 봅시다. 집어넣어 봅시다. 자, 1 집어넣으면 1분의 1 되네요. 그죠? 1 집어넣으면 3분의 1. 2 집어넣으면 3분의 1. 2 집어넣으면 7분의 1 되죠. 아, 5분의 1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 쭉 나온다는 거예요. 2k, 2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n 플러스 1분의 1 이런 식으로. 자, 얘의 극한값을 찾아주는 거잖아, 그지? 자, 남은 게 2분의 1, 1 마이너스 요거 2n 플러스 1분의 1인데 얘의 극한값을 찾아줘야 되지? 자, 얘는 극한값이 0이니까 버려. 얼마가 돼요? 2분의 1이 돼. 자, 수렴합니까? 안 합니까? 수렴합니다. 2분의 1에 수렴하더라 이런 얘기. 자, 수렴 확인했고. 자, 그 다음 디귿 같은 경우는 디귿도 마이너스니까 이게 이 상태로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어, 그지? 유리화를 해줘야지.
자, 유리화해주면 분모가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이고, 자, 분자는 제곱의 차 되니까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되죠. 요렇게 바뀌죠. 그죠? 자, 요렇게 바뀌는데, 아, 유리화를 할 필요가 없네요. 그냥 그대로 넣으면 돼요. 어차피 차로 돼 있으니까. 자, 집어넣어보면 부분합부터 갑시다. 부분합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k. 자, 1부터 집어넣었다. 루트 2 마이너스 1. 2 집어넣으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. 이런 식으로 쭉 나온다는 거지. 마지막에 루트 k 플러스 1 마이너스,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되겠네요. 근데 지금 사라진 애들이 요 순서대로 사라져, 그지? 그 다음에는 3 집어넣으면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 나오니까 얘도 사라지죠. 그러니까 두 번째 게 남았으니까 끝에서 앞에 있는 얘가 남거든. 남은 식이 이거잖아, 보면. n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지. 그지? 자, 얘의 극한값을 구해줘야 극수야, 그지? 근데 봐봐. 얘가 발산이야, 발산. 그지? 발산이야. 수렴하지 않는다는 거야. 점점 커진다는 거야. 발산. 그럼 수렴하는 것은 누구밖에 없다? 니은밖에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.